아니 제가 최근에 진짜 임포스터가 너무 안 걸렸어요. 최근에도 막 13연속으로 안 걸리고 12연속으로 안 걸리고. 근데 그 와중에 제보를 받았습니다. 무슨 제보를 받았느냐, 민트색과 보라색은 임포스터에 잘 걸린다. 오, 지금도 채팅에 나오잖아. 내 생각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거거든? 뭐 제작자 피셜로도 막 나왔다, 이런 소문들이 굉장히 무성하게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답답해가지고 진짜 제작자 피셜로 나온 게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어디든지 안 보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일단 멍청하면 몸으로 부딪혀봐라. 한번 오늘 민트와 보라로 평균을 좀 내보자. 민트 초코 사랑해. 아, 나 민트 초코 싫어하는데. 자, 그래서 스킨들도 약간 민트 초코를 좋아할 것 같이 생긴. 오! 약간 민트 초코 폭주족 같이 생겼는데? 민트 초코를 주지 않으면 이 가게를 털어버리겠다, 약간 이런 느낌인데? 거의? 반항아 스타일 보소. 어? 됐다. 오, 뭐야! 왜 얘 닉네임이 민초고 나는 민트초코 사랑해야. 진짜 임포스터가 잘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씨발 뭐야, 진짜 걸려. 어, 뭐야! 어? 아, 뭐야 이거 술잡이야? 아! 야, 근데 그 진짜 민트초코, 아, 민트가 진짜 잘 걸리네. 임포스터 바로 걸려버리네. 자, 민트 걸렸어요. 민트로 임포스터 걸리기 미션도 걸렸어 심지어. 우와, 진짠데? 오랜만에 임포스터로 좀 간지나게 좀 살인 좀 해볼까? 우리 친구들 어디 잘 가라.
촉촉하게 만들어주지.
소모 이쪽으로. 여기 있구만. 아! 노랑 시체 맞다. 그 창고에서 의무실 들어가는 복도? 창고에서 의무실을 못 가는데요? 혹시 벤트를 타서 가시는 건가요? <laughs> 마지막에 전기실이 있던 사람? 저는 동선 자체가 보호막 쪽이었습니다. 통신실이랑. 저는 완전 반대였죠. 저는 반대해서 미션을 했다, 이렇게 어필을 하면 돼요. 전기실에 꽤 많았는데, 전기실에 내가 벤트 타고 봤을 때는 빨강도 있었거든? 근데 왜 빨강이 말이 없지? 빨강은 시작하자마자 그냥 투표를 해버렸어요. 제가 그 초록이라고 약간 좀 양념을 쳤거든. 봐봐, 내가 초록을 보니까 빨강은 몰리는 거에 굉장히 약하다. 이런 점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줘야 돼요. 원자로 미션이나 하자 하는 척 들어오면 바로 죽이고 나갈 예정.
Moments later.
왜 안 오지? 왜 안 와? 어? 미션 게이지 올라가는 거 됐고, 하! Vent 타야 돼. Vent. 그렇지. 아, 이거 CCTV를 보던 애가 있었거든?
봐봐. 얘 은근 바로 투표하는 거 보면은 얘는 초록이라고 약간 확정하는 것 같아. 민트인 것 같은? 왜 나야? 저는 항해실 미션하고 위로 올라갔는데? 보라님 보셨잖아요. 저 올라가는 거. 일단 구라를 쳐야 돼요. 이게 사람을 혼동시켜야 돼. 그 전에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기 했는데 그 뒤로 저 말고 아래로 내려가시는 분이 있었어요. 위에서 계속 돌아다녔다고? 저 진짜 보라님 봤는데? 이거 억울해요. 통신실, 항해실, 무기고임? 응. 통신실, 항해실, 무기고로 이동해서 식당으로 나갔어.
어림도 없다.
아니 저 말고 뒤에 한 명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거 봤다니깐요? 아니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다고 이 멍청아. 아씨 말귀를 못 알아먹어. 넌 뒤졌다. 말귀를 못 알아먹네. 말귀를 못 알아먹으면 뒤져야지. 의자로 걸어버리고 식당은 가둡니다. 왜냐? 그거 못 누르게 하기 위해서. 그리고 전기실에 들어오는 검정을 컷.
죽어라 이.
좋다! 검정 경크임. 와 진짜 소름 돋네. 눈앞에서 바로 죽여버리네. 와 진짜 소름이 돋네요. 소름이. 검정입니다 님들. 자 믿어주세요. 민트 아닌 것 같아? 그렇지! 검정입니다. 바로 맞추면 됩니다. 어케함? 제 눈앞에서 죽이고 자기가 신고함. 소름 돋네. 야, 너 어몽어스 잘한다. 그렇게 사람 몰아가더니 네가 잘하네? 하하, 고맙다 이 새끼야. <laughs> 오, 씨발 좆됐다. 아, 이러면 어떻게 되지? 아니 검정인데? 검정 죽여야 돼. 일단 검정을 죽여야 돼. 검정이라고 진짜로. 왜 안 죽이는 거야 핑크야. 미션으로 끝내자고? 내 눈앞에서 죽였다니까? 죽이고 신고했어요. 사고 치면 끝이라고? 그러네. 미션으로 하자. 네가 확실한 승리를 원하면은 그렇게 해도 돼. 검정 똥줄 탈 듯. 아, 씨발 좆됐다. 아, 씨발 좆됐다. 핑크. 아, 핑크야. 이 새끼 똑똑하네. 아니 근데 검정이야 진짜로. 근데 네가 나도 의심 될 테니까 너의 판단을 그냥 고를게. 일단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. 아니 뭐해? 봐봐, 검정 똥줄 타서 누른 거라니까. 아니 이거 그냥 미션을 해서 미션승 해버리면 되는 건데 똥줄 타서 누르잖아. 와 진짜 핑크 이 새끼 잘하는 거 봐라. 머리 좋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? 보라가 안 보는 사이에 핑크를 내가 죽여버리면 돼. 아니 뭐야? 아 또 벨 눌러? 아니 하부엔지 미션 좀 하자. 쟤 똥줄 타가지고 미션 못하게 하려는 거 아니야 핑크야. 진짜 이거 좀 믿어줘 핑크야. 그냥 진짜 검정이야. 아 까비. 아 씨발 까비. 핑크 씨벌로마 빨리 어딨어. 핑크야 어딨냐. 핑크야 씨발 형 똥줄 탄다. 씨발 좆됐다.
아, 진짜 똥줄 탄다. 씨발, 좆됐다. 아, 진짜 똥줄 탄다. 보라가 보내. 와, 보라였냐? 아, 씨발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데. 아, 보라를 죽였어야 되는데 내가 검정을 몰았으니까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짜증나서 검정이 나 몰았잖아. 그래서 죽였어. 한 번만 보라 투표해주라 핑크야. 나 impostor로 <laughs> 이겨보고 싶어. 핑크야, 믿는다. 오케이. 근데 이번에도 또 민트가 걸리긴, 연속으로 걸리긴 좀 어려울 거 아니야, 그쵸? 민트 아무리 민트색이라고 해도 연속으로 걸리진 않을 거 아니야, 그치? 그러네. 민트라고 해서 계속 걸리고 그러진 않네. 와, 근데 레전드 뽑았다. 인정? 어? 야, 얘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여기를? 아, 내가 시작하자마자 바로 식당에서 여기까지 뛰어왔거든? 아, 검정 화면일 때 이동이 돼? 전기실 앞 복도? 일단 난 아니야. CCTV에서 빨강이 너무 수상해서 계속 보고 있었어. CCTV 본 애들이 발언해야지. 나는 CCTV 방 안에 계속 박혀 있었어. 나는 민트만 따라다닌다? 허허, 그러던지. 주황은 시민인 듯? 주황이 왜 시민이라고 갑자기 흘리지? 주황이 은근슬쩍, 아니 초록이 은근슬쩍 주황은 시민이다 하고 흘리는 게 이게 세뇌거든요? 약간 그렇게 중요한 말은 아닌 듯 하면서 어차피 저거는 보게 돼 있단 말이야. 저 말 하나를 보게 된 것 자체가 주황은 시민인가 하는 그 생각이 들 수 있게 하는 거예요. 오케이, 주황 확시. 주황은 확시인 게 딱 나왔어요. 빨강아, 형 확시다. 봤지? 까불지 마라 이 새끼야. 어? 둘이 같이 한다라? 어? 얘네 넷이 이거 시민인데? 어, 잠깐만, 대충 쭉 꾸려졌는데? 야, 이거 확시가 너무 많아. 빨강, 파랑, 나, 주황. 그리고 아, 이거 추려보자. 아까 거기 있던 애들 검정이랑 보라, 연두, 핑크랑 초록밖에 안 남는데? 아니 CCTV 검정, 보라, 연두, 나, 빨강. 그러면 남은 거 핑크부터 가보자. 핑크는 맞아. 핑크는 맞는 거 같아. 지금까지 말도 없는 거 보면 맞는 거 같아. 개빡치네? <laughs> 이게 너무 억울하겠다. 아니 너무 억울하겠다. 이게 확시가 너무 많아서 생기는 약간 불상사 같은 거잖아. 왜? 님들 크크크크 초록 방금 킵함? 아, 왜 킵했냐? 이유를 말해봐. 그냥 찍어. 사람 존나 많음? 인정. 초록 달자. 오! 그런 짓을 하셨어요. 근데 핑크가 맞았다라는 얘기는
넌 못 지나간다.
이상하다. 보란가?
아! 이 개새끼. <laughs> 얘 아까 나한테 그거잖아. 얘 아까 나한테 얘 몰려가지고 죽은 애잖아. <laughs> 나 우승하고 싶다고 얘 죽였잖아. 아, 복수당했네. 아, 이거는 진짜 진 게임이야. 어쩔 수가 없어. 맵 자체가 좀 많아서. 야, 근데 이게 증명이 됐다. 민트를 4판이나 했는데 4판 중에 2판이 impostor였어. 확률이 50%. 보라나 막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민트는 impostor가 잘 걸린다. 근데 민트 초코는 싫어요. 그래도 민트 초코 혐오자.